자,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첫 번째 하나 기둥 하나 만들었고, 두 번째는 이렇게 창을 하나 만들었어. 창틀이라고 해야 되나? 창 부분. 아, 하나는 벽돌을 하나 만들어 볼까? 벽돌. 벽돌 간단하겠지. 큐브 하나 만들어주고 벽돌 하나 만들어 볼게. 약간 initialize 줄여줘. 이렇게 좀 줄여줘야 되겠지. 이쪽으로 해서 만들면 되겠다. 이렇게. 여기에 geometry 꺼주고 divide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자, 전체 부드럽게 deformation에서 polish 3 5 20 200 왜 적용이 안 되냐? Relax. 큐브 geometry make polymesh 3D divide 하기 전에 하나 둘 셋 넷 해줘. 하나 둘 셋. 그렇지. 81만 812만이. 오유, 엄청나네. 200만. 그렇지. 자, 이 상태에서 move 스케일 좀 줄여주고 벽돌처럼 만들어야 되겠지. 옆에서도 좀 줄여주고.
벽돌처럼 끝부분을 좀 찌그러뜨리고 그런 방법은 여기 edge polish 이런 것들을 이용하면은 끝부분을 이렇게 눌러주면 이렇게 찌그러져. Edge polish, edge polish. 자연스럽게 깔끔하지 않게. Edge polish가 이제 그런 기능들을 하는 거예요. 평평하게 만들어주는 이런 부분들을 평평하게. 그 다음에는 standard brush에서 이런 alpha brush를 적용시켜서 스프레이를 이용해서 이렇게 뿌려주면 이렇게 다 나오지. 그래서 좀 큼직하게 해서 Z intensity 값을 낮춰주고 이렇게 뿌려주는 거죠. Alt 키 누르게 되면 안쪽으로 들어가게 되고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면 되죠. 자, 이렇게 만들었어. 자, 요거 가지고 이제 조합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 자, 건물이 돼야 될 부분 큐브 하나, 요거 하나 만들어서 건물이 돼야 될 부분이야. 여기 건물. Make Polymesh 3D 해주고 요것도 면수가 많아야죠. 튀어나오게 만들어낼 수가 있겠죠. 요거는 한 800만 개 정도로 해보자. SMD 꺼주고 divide 하나, 둘, 셋, 넷. 지금 하나, 둘, 셋. 800만 개. 이 정도. 요즘 컴퓨터가 좋아가지고 큼직하게 볼까 우리? Document double 정도는 돼야 되겠어. 더블 큼직하게 보자. 컴퓨터가 좋지. N 큼직하게. 자, 만들어 보자. 800만 개 맞죠? Projection Master. 여기서는 double deformation 체크해주고 normalized 이거 앞쪽으로만 이제 튀어나오는 거기 때문에 이건 꺼주고 fade 꺼주고 더블 이건 꺼주고 어차피 더블 되지도 않잖아. <laughs> From now, from now. 그래서 이걸 어떻게 조합을 하느냐 여기서. 자, 아까는 브러쉬를 가지고 했잖아. 조합을 할 때는 우리가 만들어진 거 이걸 가지고 직접 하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직접 눌러주는 거예요. 요 브러쉬를 눌러주게 되면 여기에 브러쉬가 어떻게 돼? 브러쉬가 이렇게 만들어지지. 여기에 우리가 만들었던 게 바로 들어오게 된다.
자, 만들어 볼게. 먼저 벽 전에 창이 있기 전에 뭐가 있어야 돼? 여기 있어야 되겠지. 여기. 벽돌이 있어야 돼. 벽돌. 벽돌. 벽돌이 지금 어떻게 만들어져? 위에서 만들어지죠. 그래서 벽돌의 위치, preview에서 이 벽돌의 위치를 우리가 앞쪽에서 벽돌의 위치가 나올 수 있게 preview에서 위치를 바꿔줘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벽돌의 위치를 이렇게 돌려서 preview에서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이렇게 이걸 바꿔줘야 돼. 이렇게. 그러면은 그리게 되면은 이렇게 위치가 여기 아닌가? 이렇게 또 됐다. 됐죠? <laughs> 이렇게 만들어지게 되는 거예요. Preview에서 이렇게 되어 있던 부분들을 돌려가지고 만들어주고 스토어 해주게 되면은 이렇게 바뀌는 부분들을 볼 수 있어. 앞쪽에서 튀어나오게 만들어줘야겠지. 왜냐면은 3D로 보면은 우리가 이게 돌려줄 수가 있는데 이건 2D 상태에서 표현되기 때문에 돌릴 수가 없어. 그래서 앞쪽에서 만들어질 수 있게 요 preview에서 바꿔주는 기능이에요, 이게. 그래서 만들 때 언제 우리가 이걸 일일이 이렇게 만들겠어, 그지? 자, 기능에 보면은 여기에 라인 있지, 라인. 뭐 이렇게 많이 만들어도 되고 이렇게 만들었어. 자, 쭉 그려볼까? 이렇게 만들어지죠. 이렇게 만들어지죠. 그래서 여기에 만들 때 stroke에서 stroke 부분을 여기서 stroke 부분을 탁 눌러주게 되면 stroke 뜨죠. 그래서 여기 modify에 보면은 spacing이 있어. Spacing 부분들을 늘려주면 spacing 부분들을 이렇게 낮춰주고 없죠. Spacing 이렇게 이런 식으로 spacing 간격을 이렇게 맞춰주고 있지. 그래서 0.02 정도 하면 0.02 이렇게 spacing 간격을 체크해가면서 이렇게 만들어줄 수가 있는 거예요. 0.01 해볼까? 아이고 <laughs> 0.04, 0.04. 어이구 진짜. 이렇게 이 정도 딱 좋잖아. 근데 크기가 더 커져야 되기 때문에 <laughs> 크기가 좀 더 커져야 되기 때문에 좀 더 커져. 0.02 0.01. 오, 비슷하죠? 0.015, 0.013, 0.013, 0.01 이렇게 하자. 됐네. 자, 이렇게 해서 여기서부터 쭉 그려주는 거예요. 이게 중요한 부분들은 이게 요런 옆부분에 들어가게 되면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 노멀 값을 받기 때문에 평평하게 그려지지가 않아. 그래서 꼭 이 평평하게 여기서부터 그려주는 게 좋아요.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그래서 무브, 그래서 위치를 이렇게 잡아주는 거예요. 잡아줄 수 있죠. 그렇죠? 딱 좋네요. 이제 이렇게 Shift S 딱 이렇게 걸린단 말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줘요. 진짜. 됐어. Shift S, Shift S, S, Shift S, Shift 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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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ift S. 간격이 마음에 안 드는데 오늘은 테스트니까 <laughs> 참겠어. Shift S, Shift S, Shift S예요. Shift S, Shift S, Shift S, Shift S. 저 위까지만 해도 되는데, 그지? 끝까지 다 해. 이렇게. 뭐 얼마 걸리지도 않잖아, 시간, 그지? 자, 그 다음에 창을 만들어요. 창, 창, 자, drag 창 클릭. 자, 이거 꺼주고, 짠, 창, 짠, 그려보자. 이야, 자, G, 어이구, G add로 돼. G sub로 해야 되겠다. 튀어나오게. 뒤집혀져서 그런가 보다. 아, 이게 뒤집혀져서 그런가 보다. 뒤집혀져서. 자, 뒤집혀져서. 뒤집혀져서. 이 뒤집혀져서 그러니까 요걸 앞쪽으로 돌려줘. 이렇게 해줘야 되겠죠. 이렇게. 이렇게 해주고, 스토어. 이렇게. 이해되죠? 그래서 앞쪽에서 이렇게 튀어나오고.
이렇게 만들어주면 됐어. 그래서 move, 뒤집어졌네. 이게 앞쪽에 정확하게 앞쪽이 보여야 되는데 앞쪽에서 좀 작게 해가지고 작게 해서 정확하게. 아직 여기 다시 돌려줘서 요것도 컨트롤 Z가 된다. Store 그래서 조그맣게 해서 앞쪽을 보이게. 그렇지, 이렇게. 이게 왜냐하면 이 브러쉬가 너무 크면은 이 다른 부분에 걸쳐 있어가지고 그 부분에 노멀 값이 자꾸 적용돼가지고 엉뚱하게 약간 기울어져서 나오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브러쉬의 크기를 줄여가지고 앞쪽 부분에 노멀 값이 있는 부분에다 클릭해가지고 내가 올린 거예요. 그런데 이제 지금 보니까 이게 끝부분을 아예 없앴어야 되는데 이게 일단 요거는 일단 하지 말자. 요건 하지 말고 다른 거 기둥부터 하자. 기둥만 하자. 오늘은 기둥. 자, 기둥이죠, 이거. 기둥. 기둥이지. 기둥을 이렇게 조그맣게 해가지고 여기다 기둥 짠 무브 하나 S. 그런데 이게 재밌는 게 이 기둥을 하고 기둥을 한 후에 요 높이 조절을 할 수가 있어. 이렇게 기둥을 만들어 준 후에 이 미들 그 왼쪽 마우스 버튼을 눌러서 눌러주고 위로 이렇게 올려주면은 아래로 내려가고 더 튀어나오게 하고 싶으면은 아래로 내리면 되죠. 그러면은 높이 조절을 할 수가 있다. 높이 조절. 높이 조절. 이렇게. 신기하죠? Shift S. 정확하게 해주려면은 Shift S 누르고 중간 부분을 잡아주면 그대로 옆으로 옮길 수가 있어. 자, 이렇게 해서 Projection Master Pick Up Now를 하게 되면은 입체감 있게 만들어지게 되는 거예요. 짜자잔, 지지진. <laughs> 이렇게 만들어지게 된다. Perspective view로 보면 오, 그럴싸하죠. 그래서 다른 것들을 다 조합을 시켜가지고 만들게 되면 얼마나 멋지게 표현이 되겠어. 자, 우리 내면을 다 만드는 건 어떻게 한다 그랬어? 요거 45도 각도 돌려가지고 mirror copy, mirror and weld, 뒤로 또 mirror and weld 해주게 되면은 우리 몇 시간 투자를 안 했는데 여러분들 가르쳐주면서도 만들었는데도 이 정도의 퀄리티를 만들어낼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내일은 조합한 것들을 다 불러가지고 창도 만들고 정말 멋진 결과물들을 여러분한테 보여주도록 할게요. 그래서 normal map까지 뽑아주는, normal map 뽑아주는 건 다음 주에 또 보여주도록 할게요. 자, 완전 이 ZBrush의 기능들이 이 보통 기능들이 아닌다는 걸 여러분이 느낄 거예요. 여러분들이 직접 보면서 정말 대단하다는 걸 느끼는 감탄사를 봤어야 되는데 그런 것들을 못 봐서 참 안타깝고, 경험해보면서 여러분들 스스로가 집에서 경험해보면서 아 정말 이렇기 때문에 이 ZBrush를 통해 가지고 creative한 작업들을 많이 하는구나 하는 것들을 충분히 느끼고 본인들도 이걸 통해 가지고 자신의 이 creative적인 생각 부분들을 기술적인 한계 때문에 못하지 않고 탁 표현할 수 있는 그런 표현의 자신감을 가질 수 있는 경험들을 해보길 바랍니다. 자, 오늘 준비한 건 여기까지고, 여러분들 오늘도 수업 듣느라 수고들 했고 내일 요 조합을 해서 완성되는 모습까지 보여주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은 궁금한 부분들은 직접 해보면서 안 되는 부분은 내일 질문들 하라고. 자, 여기까지 수고들 했어요. 감사합니다. <laughs> 네, 바로 내가 또 이거 영상은 바로 유튜브에 올려가지고 여러분한테 공유해 주도록 할게요.